자, 2020년 6월 고1 모의고사 24번 보겠습니다. 자, 제목 문제였지? 자, every event that causes you to smile. 자, 모든 순간인데, 모든 순간, 모든 온갖 사건들이에요. 자, 뭐하는? 자, 이게 주격관계 대명사. 앞에 선행사 단수라서 s 붙은 거야. 자, 당신으로 하여금 미소 짓게 만드는, 웃도록 유발시키는 모든 그런 사건들은 makes. 자, 이게 전체 주어, 전체 동사, 단수라서 s 붙었죠? 자, 그런 사건들은 당신을 만든다. 뭐 하도록 만든다? 느끼도록 만드는데 행복하게 느끼도록 만든다. 자, 보어, 동사 원형, 사역동사, 동사 원형, 그리고 감각동사, 형용사, happy 형용사. 그지? 그렇다. 자, 처음부터 다시 보면, 그러니까 당신을 미소 짓게 유발시키는 뭔가 사건들은 당신을 행복한 느낌을 들도록 만든다. 자, 그리고 produces, 생산한다. 직역하면 생산한다. Feel good chemicals in your brain. 당신의 뇌 안에서 좋은 느낌이 드는 화학 물질을 생산해낸다. 생산해낸다. 다시 얘기하면 뭐 분비한다. 이제 뇌에서 그런 화학 물질들이 막 분비된다 이거겠죠. 그렇다. Smile, 웃게 만드는 모든 사건들이야. 자, 그 다음 보면 force your face to smile even when you are stressed or feel unhappy. 자, 이거 명령문이에요. Force는 강요하다 이런 뜻이지. 강요하다. 강요해라. 당신의 얼굴이 웃도록 강요해라. 미소를 짓도록 강요해라. 다시 얘기하면 억지로 당신의 얼굴이 미소 짓게 해보자. 응? 억지로 해보자. 뭐 할 때조차도 당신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혹은 불행한 느낌을 받을 때조차도, 그럴 때는 막 인상 쓰고 막 절망적인 표정 짓겠죠. 자, 그럴 때도 불구하고 음? 어떻다고? 억지로 그냥 웃어보자 이런 말이에요. 자, the facial muscular pattern produced by the smile. 자, 일단 여기 이렇게 딱 묶고 얼굴 근육 패턴은, 즉 얼굴 근육의 형태는 근데 그게 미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지. 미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얼굴 근육 패턴은 is linked to, 뭐로 연결된다. 연결된다. 자, 뭐로 연결된다? All the happy networks in your brain. 당신의 뇌의 모든 행복한 네트워크, 연결망이죠. 뇌의 모든 행복 연결망과 연결된다. 자, 그래서 연결된다. 자, 여기 주어, 동사.
자, 그리고 will in turn, 따라서, in turn, 그에 따라서 뭐 하게 될 것이다? Naturally calm you down. 당신을 자연스럽게 안정시킬 것이다. Calm you down. 자연스럽게 안정시킬 것이다. 자, 그리고 change your brain chemistry. 당신의 화학작용을, 뭐 뇌의 화학작용을 바꿀 것이다. 변화시킬 것이다. 뭐 함으로써? Releasing the same feel-good chemicals. 뭐 함으로써? 동일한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화학물질을 releasing, 배출함으로써. 그렇죠? 그러니까 힘든 일이 있어도 억지로 웃으라는 거야. 그 얼굴 안면 근육이 중요하다는 거겠죠. 얼굴 안면 근육이, 웃는 그 어? 안면 근육이 뇌에 있는 모든 행복 네트워크와 연결돼 있다고. 그치? 그래서 그게 이제 당신을 진정시켜주고 뇌의 화학 작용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그치? 안정감을 들게 만든다 이거예요. 응? 좋은 화학 물질들을 분비함으로써. 자, 여기 첫 번째 문장 요거 잘 봐주세요. 이거 이제 서술형 문제 나올 수 있는 거야. 첫 번째 문장. 그죠? 병렬 구조 있고 관계대명사 있고 every 들어가 있죠. Every 다음에 단수명사. 자, 다음 보시면 researchers study the effect of a genuine. 자, 일단 노랑으로 합시다. 연구자들은 연구했다. 뭐를 연구했다? 진정한 미소와 억지 미소예요. 그치? 진정한 미소, 진짜 미소와 false smile, 억지로 강요된 웃음이 되는 거지. 요것의 효과를 연구했다. 연구한 영향, 효과, 요거를 연구를 했는데 어디에서? On individuals during a stressful event. 스트레스가 상당한 상황 동안에 개개인들에게 미치는 그런 영향이야. 요거의 영향, 그죠? 진짜 미소, 강요된 미소, 그것의 영향에 대해서 연구했다. 스트레스 막 받는 그런 상황 동안에. 자, the researchers had participants perform stressful tasks. 자, 일단 여기까지 보면 연구자들은 뭐 하게 했다? 자, 참가자들에게 자, have 사역동사예요. 동사원형, 목적격보. 스트레스를 받는 일을 수행하도록 시켰다. 자, 뭐 하는 동안에? While not smiling, smiling or holding chopsticks crossways in their mouths. 자, 일단 웃지 않는 동안에 한 가지, 그리고 웃는 동안에 또 한 가지, 혹은 holding chopsticks crossway in their mouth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chopstick 젓가락이죠. 젓가락을 입에 이렇게 무는 거야. 어떻게? Crossway는 가로로 이렇게 가로질러 가지고 입으로 물고 있는 거야. 그러면 그게 이제 미소 짓는 그런 입 모양이 되는 거겠죠? 음?
자, 그 미소 짓는 모양 만들기 위해서 젓가락을 놓는 게 to force the face to form a smile 이라고 나왔죠. 응? 그러니까 얼굴이 미소를 형성하도록 강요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 요거. 그러니까 세 가지야. 웃지 않는 거, 웃는 거, 그리고 젓가락을 입에다 넣고 억지로 웃게 하는 거. 그거 둘 중에 셋 중에 하나. 자, 그러는 동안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일을 수행하도록 시켰대. 자, 결과는요. 그 연구의 결과는 보여주었다. 자, 뭘 보여주었다? Smiling, forced or genuine, during stressful events. 웃는다는 것인데 강요됐건 진짜건 간에 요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 안에서 그 웃는 미소 짓는 smiling은 다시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사건들 동안에 뭐 미소 짓기인데 강요됐든 아니든 진짜건 간에 reduced, 줄였다. The intensity of the stress response in the body. 자, 일단 강도를 줄였어요. 강도. Intensity. 뭐의 강도? 스트레스 반응의 강도야. 신체에 가해지는, 그죠? 신체의 스트레스 반응의 강도를 줄였다. 그리고 lowered, 낮추었다. 줄이고 낮추었어요. Heart rate levels. Heart rate levels라고 하면 심장 박동 수준이죠. 심장 박동률 수준을 낮추었대. 뭐한 후에? After recovering from the stress. 스트레스로부터 회복한 후에 심장 박동수를 낮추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중요한 게 이 실험의 결과가 되는 거겠죠. 연구의 결과. 그래서 연구의 결과 뭐야? 미소 짓는 건 진짜건 아니면 가짜건 간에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는 거지. 제 마지막 문장에 형광펜을 긋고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제일 처음 문장 서술형 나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